할렐루야. 오늘도 하나님의 평안이 주님이 함께 하심이 복되게 여러분들과 함께하는 귀한 날, 아름다리, 아름다운 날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다 같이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심으로 새벽 예배 하나님 앞에 같이 드리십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할렐루야. 하나님 말씀은 요한 이서 일 장 오 절과 육 절 두 절 말씀을 같이 보시겠습니다. 어제부터 요한 이서 말씀을 함께 보시게 됐는데 요한 이서 일 장 오 절과 육 절 말씀 제가 봉독해 드립니다. 부녀여, 내가 이제는 네게 구하노니 서로 사랑하자. 이는 새 계명같이 네게 쓰는 것이 아니요 처음부터 우리가 가진 것이라. 또 사랑은 이것이니 우리가 그 계명을 따라 행하는 것이요 계명은 이것이니 너희가 처음부터 들은 바와 같이 그 가운데서 행하라 하심이라. 아멘. 사도 요한은 사랑받는 자는 이미 사랑하며 사는 자라고 하는 것을 말하고 있고 서로 사랑하며 살자는 권면을 계속하고 있습니다. 이는 새 계명으로 아직 아무런 그런 계명이 없다가 처음 말하는 그런 계명이 아니라 이미 옛날부터 처음부터 들은 바와 같은 옛 계명인데 우리가 서로 사랑하는 것이 가장 중요한 것이고 마땅하다 하는 말씀을 하셨습니다. 이 말씀 어디서 들은 것 같지 않으세요? 예, 요한 일서에도 그대로 언급된 말입니다. 이 내용의 유사성 때문에 요한 일서와 이서가 한 사람이 쓴 글이라 그렇게 알 수가 있는 거죠. 요한 일서 이 장 칠 절에 보면 사랑하는 자들아, 내가 새 계명을 너희에게 쓰는 것이 아니라 처음부터 너희가 가진 옛 계명이니 이 옛 계명은 너희가 들은 바 말씀이거니와. 거의 유사하죠. 여기서 사도 요한이 하고 싶은 말, 이 편지를 듣는, 보고 듣는 자들에게 하고 싶은 말을 우리가 분명히 짐작할 수 있습니다. 서로 사랑하며 사는 것은 새로운 것이 아니고 옛부터 익히 알고 있는 아주 중요한 계명이라는 말씀을 하신 것입니다. 하지만 그렇게 잘 알고 중요하다고 인식하고 있는 그런 말씀이라 할지라도 실천하지 않으면, 행하지 않으면 아무 소용이 없다는 거죠. 새로울 것이 없는 말씀이지만 그 사랑을 몸으로 실천하신 분이 예수 그리스도 그분이시고, 그분을 따르는 제자된 우리들이 주님을 따라서 그렇게 살아서 주님 안에 사는 하나님의 백성들이 돼야 된다 하는 말씀인 것입니다. 그 사랑은 계명을 실천하는 것이 된다. 아, 우리는 계명 그러면 그렇게 쉽게 이렇게 피부에 와닿지 않지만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계명 그러면 하나님이 주신 명령 그렇게 받아들일 정도로 항상 중요한, 이 세상의 삶 속에서 가장 중요하게 따라가야 될 그런 것으로 알고 있는 것이죠. 또 사랑은 이것이니 우리가 그 계명을 따라 행하는 것이요, 계명은 이것이니 너희가 처음부터 들은 바와 같이 그 가운데서 행하라 하십니다. 처음부터 들은 바와 같다고 하는 이 말은 옛부터 들어온, 계속해서 듣고 알고 온 그런 계명을 말하는 것이죠. 이스라엘에서 태어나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아이들은 태어나면서부터 듣는 쉐마의 말씀이 있습니다. 이는 예배 때나 기도 때나 계속 반복되는 신앙 고백이기도 하죠. 신명기 육 장의 말씀, 이스라엘아 들으라, 우리 하나님 여호와는 오직 유일한 여호와이시니 너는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
그렇죠. 이 계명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손목에 메고 이마에 붙이고 집안 좌우 문설주에 붙여놓고선 들어가나, 들어가며 나가며 손으로 만지면서 마음속에 되새김질하던 말씀입니다. 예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익숙한 이 쉐마의 말씀을 통해서 계명, 즉 십계명을 두 가지로 요약해서 말씀하셨죠. 즉 하나님 사랑과 이웃 사랑입니다. 일 계명부터 사 계명은 하나님 사랑이고 오 계명부터 십 계명은 이웃 사랑에 관한 말씀이다. 그렇게 해석하고 말씀하신 것이죠. 이렇게 옛부터 계속해서 들어오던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 사랑과 이웃 사랑의 실천이 바로 계명이다 하는 사도 요한의 말씀이죠. 서로 사랑하며 사는 것, 사랑을 나누며 사는 것이 참 사랑받는 그리스도인의 바른 모습이고, 그런 삶이 주님과 사도의 마음을 기쁘게 하는 사람이 된다. 그런 말씀인 것이죠. 주님을 기쁘시게 하고 사도의 마음도 기쁘게 하는 서로 사랑하는 그런 실천으로 우리가 살아갈 수 있어야 한다 권면하고 계신 것이죠. 우리가 살아가는 삶이 서로 사랑하며 살고 이것을 실천하며 사는 생활이 우리 주님을 기쁘시게 하고 사도의 마음도 기쁘게 한다는 것을 생각하고 그렇게 살아갈 수 있는 우리들이 돼야 될 것이만 될 것입니다. 말로만, 그저 입으로만 실천하는 것이 아니라 행함으로 실천할 수 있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돼야죠. 이탈리아의 성자라고 하는 프란치스코가 예수님을 믿은 지 얼마 되지 않아서의 일입니다. 길을 지나가고 있는데 앞쪽에서 한센병 환자, 나병 환자가 걸어오고 있는 것이 보였습니다. 마음 같아서는 복음도 전하면서 곁에서 기도를 해주고 싶은데 왠지 더러운 생각에 그럴 용기가 나지 않아서 그냥 지나쳤습니다. 그런데 계속해서 마음이 편치 않아서 마음속으로 기도를 했습니다. 하나님, 제가 저 병자를 그냥 지나친 것이 잘못입니까? 왜 그냥 지나쳤는데 더럽게 느껴져서 그랬습니다. 그래? 너는 그 병자보다 나은 게 있는 줄 아느냐? 너는 그 병자보다 더 더럽고 추한 냄새나는 죄인이었다. 그런데도 나는 너를 받아주었고 사랑해주지 않았느냐?
그 하나님의 음성을 들은 프란치스코는 즉시 그 병자에게 쫓아갑니다. 프란시스코는 병자의 손을 꼭 붙들고 예수님의 사랑을 전하면서 그를 위해서 기도를 해 주었다고 합니다. 우리는 하나님 앞에 얼마나 추하고 또 냄새나는 더러운 죄인인가를 깨닫고 알아야 합니다. 그런 어, 나의 자신의 모습을 볼 수 있을 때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를 더 깊이 깨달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겸손해져야 합니다. 그래야 다른 사람들을 더러워하지 않고 사랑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사랑 실천이라고 하는 거는 그저 내가 하고 싶다고 해서 되는 게 아니라, 사랑 실천은 내가 부족하고 나의 부족을 깨닫고 내가 낮아질 때 그때서야 할 수 있는 것이 사랑 실천입니다. 오늘 하루 주님을 기쁘시게 하고 그 참사랑을 받을 수 있는 우리의 삶의 모습은 사랑 실천입니다. 이웃을 사랑하고 하나님을 사랑하며 사는 모습이죠. 그 아름다운 사랑을 실천하고 오늘 하루도 세상을 밝게 아름답게 귀하게 살아갈 수 있는 우리 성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은 여러분을 사랑하셨고 우리 주님 십자가에 죽기까지 여러분을 사랑하지 않으셨습니까? 그 귀한 사랑을 우리가 받았으니 우리도 어느 누구도 사랑하고 실천할 수 있는 우리들이 되어야 될 것입니다. 여러분, 미워하는 사람 있죠? 주는 거 없이 보기 싫은 사람 있죠? 내가 내 부족을 알면 그들도 사랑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내가 부족한, 부족함을 모르고 내가 겸손하지 못하면 그 사람들이 사랑할 수 있는 마음이 생기지 않죠. 우리 주변에 모든 사람을 사랑할 수 있는 사람은 항상 낮은 사람입니다. 이 사실을 잊어버리지 마시고 오늘 하루도 사랑을 실천하며 사는 복된 하루, 아름다운 삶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드리십니다. 사랑과 은혜 관련 없이 많으신 아버지 하나님, 우리에게 사랑 주셔서 사랑을 실천하며 사는 것이 계명을 따라 사는 것이요, 그것이 곧 주님 안에, 하나님 안에 사는 것임을 알게 해주시니 감사합니다. 오늘도 아름다운 계명의 삶을 사랑 실천으로 살아가게 하시고 주님 안에 살아가는 하나님의 백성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한날의 삶을 온전히 주께 맡겨드립니다. 주님 앞서가 주시고 인도해 주시고 성령께서 사로잡아 이끌어 주시옵소서.
한 나라의 삶도 빛과 소금으로 하나님의 백성으로 사랑을 실천하며 사는 복된 날로 인도해 주실 줄로 믿사옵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주님 가르친 기도 함께 드리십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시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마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지 말게 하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주시옵소서. 이 시간 기도하실 때에 교회 부흥과 발전을 위해서, 공통기도 제목들을 위해서, 중보기도할 분들을 위해서, 특별히 코로나십구로 어려움 당하는 이들, 또 수해로 어려움 당하는 이들, 봉사자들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우리가 오늘 하루 사랑을 실천하며 주님 안에 살아가는 그런 삶이 되게 해달라고 기도하시고 자유롭게 기도하시기 바랍니다.